홍명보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이 다시 한번 의리 축구 논란에 휩싸였다. 지난 이십육 일 홍 감독은 오는 구월에 펼쳐질 이천이십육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삼 차 예선을 준비할 스물여섯 명의 선수 명단을 공개했다. 대표팀의 핵심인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등은 예상대로 명단에 포함됐다. 여기에 양민혁, 황문기, 이한범 등 새로운 얼굴들도 차출했다. 이는 홍 감독이 강조해온 안정 속 미래를 도모하기 위한 포석 전략으로 읽힌다. 그러나 홍명보 감독이 재임 후 자신의 옛 제자들을 다시 불러들이면서 팬들 사이에서 논란이 일고 있다. 대표팀에서 멀어진 듯 보였던 정승현은 칠 개월 만에 다시 태극마크를 달았다. 정승현은 홍 감독과 울산 현대 시절 인연이 깊은 선수로 지난 이월 아시아축구연맹 아시안컵 이후 한동안 대표팀에 선발되지 않았지만 이번에는 명단에 포함됐다. 또한 일 년 만에 대표팀에 복귀한 이동경 역시 홍 감독이 울산 시절 중용했던 선수다. 부상 등의 이유로 지난 유월 대표팀에서 제외됐던 김영권도 이번 명단에 포함됐다. 김영권은 최근 경기력에 기복이 있다는 평가에도 불구하고 홍 감독의 복귀와 함께 다시 대표팀에 합류하게 됐다. 이외에도 박용우 역시 울산 시절 홍 감독과 함께했던 선수로 이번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팬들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다. 일부 팬들은 해당 선수들이 충분히 자격을 갖추고 있어 선발이 당연하다는 입장이지만 다른 팬들은 대표팀과 멀어졌던 선수들이 홍명보 감독의 복귀와 동시에 다시 선발된 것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을 보이고 있다. 홍명보 감독은 과거에도 의리 축구 논란의 중심에 섰던 전례가 있어 이번 논란은 더욱 민감하게 다가온다. 십 년 전 홍 감독은 특정 선수를 경기력이나 컨디션과 관계없이 꾸준히 기용하며 의리 축구, 인맥 축구 논란에 휘말렸다. 결과적으로 이천십사 브라질 월드컵에서 일 무 이 패의 초라한 성적을 기록하며 많은 비판을 받았다. 홍 감독은 이번 명단 발표와 함께 열린 기자회견에서 십 년 전 의리 축구 논란을 인정하고 반성했다며 당시에는 정보가 부족해 아는 선수 중 가장 잘하는 선수들을 선발하려 했다. 아는 선수만 뽑았다는 비판을 수긍한다고 말했다. 이어 이번에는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다는 철학에 맞는 선수들을 선발했다. 팀에 대해 겸손한 마음을 갖는 선수를 선호한다고 강조했다. 홍명보 감독의 발언에도 불구하고 이번 선발 명단이 향후 대표팀의 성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 팬들의 관심과 우려가 교차하고 있다.